자, 그래서 민철이, 민철이 왜 선생님이 매번 전화를 해야 될까요? 어? 응? 민철아? 물어보잖아. 선생님 왜 매번 전화를 해야 되냐고. 응? 어? 어, 왜 매번 전화를 해야 됩니까? 저기요? 왜 매번 전화를 해야 되나고요? 어? 뭐 말 못할 이유가 있어? 어? 뭐 아니면 선생님 화장실 있을 때 맨날 전화하는 건가? 민철아, 민철이 몇 학년? 사 학년이지, 그치? 사 학년이면 뭐 학원 가고 이런 거 어, 엄마나 아빠나 선생님이 매번 챙겨줘야 되는 거야? 어? 그러면 스스로 할 수 있어요? 어, 그래? 아닌 것 같은데? 선생님이 지금 매번 너한테 전화하잖아. 다음번에는 어떨까? 다음번에도 선생님 전화해야 될까? 예. 다음엔 무슨 요일? 뭐라고? 수요일이지. 내일이지. 어, 내일 전화 하나 안 하나 선생님이랑 내기할까? 어? 아, 얘기를 해봐. 내기 할래 말래? 내기해갖고 네가 이기면 네가 선생님 딱밥 때리고, 내가 이기면 네가 딱밥 때리고. 콜? 싫어? 그래? 아니 왜 내기하자. 선생님 내기 할래? 어? 자, 일단 제가 여기 앉을 수 있을까요? 누가 다부터 만들어 볼까요? 오케이, 내가 앉을 수 있다 부터 만들죠. 내가 앉을 수 있다?
I can sit.
I can sit. sit이 무슨 뜻이에요? 앉다 하니까 하다시죠. 그러면 묻는 말.
Can I sit?
Can I sit? 묻는 말 완성.
Can I sit here?
Can I sit? 여기에 here 하면 되겠죠. 오케이. 제가 여기 앉을 수 있을까요?
Can I sit here?
Can I sit here?
Can I sit here?
오케이. 그래서 can I 뒤에 하다시를 넣으면 자기가 뭘 하고 싶을 때 허락받는 표현이에요. 예를 들어서 제가 먹을 수 있을까요?
Can I eat?
Can I eat? 뭐 이거 먹을 수 있을까요?
Can I Can I eat
Can I eat this? 제가 이 케이크 먹을 수 있을까요?
Can I eat this cake?
이런 식으로 뭐를 하고 싶을 때 can I 뒤에 뭐 하다시를 집어넣으면 뭐 해도 될까요? 라고 묻는 표현입니다. 오케이. 그래서 can I sit here? 여기 앉을 수 있을까요? 이렇게 물어봤네요.
Can I sit here?
오케이. 그랬더니 어 너는 앉을 수 있어.
Yes, you can.
Yes, you can
See,
sit here 하면 되겠죠. 오케이. 그래서 세 가지 종류 중에서 뭐
P, one,
양념식 can이 들어와서 뭐뭐 할 수 있나요? 뭐뭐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대화를 하고 있네요. 그래서 다음 표현 Yes, you can sit here.
Yes, you can.
다음 표현 너 중국어 하니? 라는 표현 누가 다부터 만들어 보세요.
one,
음, 너는 말하다 라는 표현은
two,
you speak. Speak 무슨 뜻이에요?
나,
말하다. 그러면 세 가지 종류 중에서 뭐?
두 번째,
두 번째가 뭔데?
하다시,
하다시죠. 그러면 do 들어가 있는지 does가 들어있는지 따져보면 do예요, does예요? Do죠. 이 speak라는 말하다라는 의미 속에는 do가 숨어 있고요. 묻는 말 만들기 첫 단계
U,
do you speak? 하면 되겠죠. 묻는 말 완성
U, speak
do you speak?
Chinese,
그렇죠. Chinese 하면 되겠죠. 너 중국어 하니?
Do you speak Chinese?
Do you speak Chinese?
Do you speak Chinese?
그럼 Chinese는 무슨 뜻이에요? 중국말, 중국어죠. Do you speak Chinese? 이렇게 물어봤더니 아니야, 나는 한국어 하는데.
No, I don't.
No, I don't. 그 다음 I speak
I speak Korea.
Korean. 그렇죠. No, I don't 뒤에 생략된 말 생각해 보겠습니다. No, I don't.
Chinese.
No, I don't Chinese. 오케이. 그래서 말도 안 되죠. No, I don't Chinese가 도대체 뭐예요? Don't 뒤에는 무슨 시 와야 돼요? Don't 뒤에는 이 do가 애초에 튀어나오게 만들었던 하다시가 있어야 되겠죠. No, I don't Chinese가 아니고 뭐예요?
C,
No, I don't
C,
speak Chinese. 오케이. 그래서 여기에 세 가지가 다 보입니다. 두 번째 하다시가 있을 때. 오케이. 나는 말한다.
I speak.
I speak. 난 말하지 않는다.
I don't
I don't speak. 너는 말하니?
You speak.
Do you speak? 하다시 있는 문장 세 가지 do나 does를 가지고 do you, I don't, I speak 이런 식으로 문장을 만든다 거 배웠죠.
No, I don't. I speak Korean.
I don't speak Chinese, I speak Korean. 계속해서 너 영어 할 수 있니? 누가 다부터 만들어 볼까요?
너는 말할 수 있다.
넌 말할 수 있다. 영어로 표현하면 you,
You speak. You, you can speak.
you can speak. 그래서 세 가지 종류 중에서 뭐?
양념시.
오케이. 누가 다를 만든 방법이 누가, 네가 말할 수 있다, can speak. 너는 말할 수 있다. 묻는 말 첫 단계
Do you speak?
Can you speak? 오케이. 묻는 말 완성.
Can you speak English?
Can you speak English? 하면 되겠죠. 그리고 오케이. 그래서 너 영어 할 수 있니?
Can you speak English?
Can you speak English?
Can you speak English?
그랬더니 어, 할 수 있고 나는 프랑스어도 할 수 있어.
Yes, I can.
Yes, I can. 그 다음
I speak French.
오케이. 그래서 어디가 틀렸는데요? 어디가 틀렸을까요?
I can speak.
I speak은 무슨 뜻이에요?
말하다.
나는 말한다. 근데 나는 말할 수 있다 해야 되는데요.
I can speak.
I can speak French too. 이렇게 하겠죠. 됐습니까? 오케이. 만약에 영어를 할 수 없으면 뭐라고 대답했을까요?
No, I can't.
No, I can't. 자, yes, I can 뒤에 생략된 말, no, I can't 뒤에 생략된 말. Yes, I can.
Speak English.
Yes, I can speak English. No, I can't. 만약에 못한다고 했을 때 no, I can't.
Speak English.
이렇게 했겠죠. 오케이. 그래서 양념시로 뭐뭐 할 수 있니? 뭐뭐 할 수 있다. 뭐뭐 할 수 없다 라는 표현. 여기 다 모여 있네요. 오케이. 그래서 넌 말할 수 있니?
I can speak.
너는 말할 수 있니?
Can you speak?
Can you speak? 나는 말할 수 있다.
I, I can speak.
난 말할 수가 없다.
I can't speak.
양념시 가지고 이렇게 양념시 뒤에 양념시 뒤에 무슨 뜻을 가진 말?
The
하다라는 의미를 가진 말을 집어넣으면 된다고 했죠. 예, 아무래도 내일도 전화할 것 같은데, 민철아? 예, 어, 그 뭐야, 어, 두 시 온다더니 왜 두 시 반까지 연락도 없이 집에 있었어요? 비가 와서? 민철아, 얘기를 좀 해봐. 어? 응? 오케이. 그 다음에 계속해서 그녀 어디에 삽니까? 라고 물어보네요. 오케이. 누가 다부터 만들어 보세요.
그녀는
그녀가 산다를 영어로 표현하면
She lives
she lives. 그렇죠. 세 가지 종류 중에서 뭐?
두 번째
두 번째가 뭔데?
아저씨
하다시 뭐 들어있어요?
does
Does. 묻는 말 만들기 첫 단계. 그녀가 삼
does does she live?
Does she live? 문장 완성.
Where does she live?
Where does she live? 오케이. 그녀가 어디에 사니?
Where does she live?
Where does she live?
Where does she live?
그랬더니 그녀는 서울에 살아요.
She lives in Seoul.
She lives in Seoul. 되겠죠. In 서울 무슨 뜻이에요?
서울이
서울에 니까 어떤 질문에 대한 대답이에요?
Where
어디? 라는 질문에 대한 대답이죠. 그러니까 이게 궁금하니까 이거는 where에서 앞으로 가고 she lives는 그녀가 산다니까 does she live? 그녀가 사니? 로 바뀌는. 만약에 그녀가 서울에 살지 않는다는 뭘까요?
she doesn't live in Seoul.
She doesn't live in Seoul. 되겠죠. 오케이. 그래서 그녀가 사니?
Does she live?
Does she live? 그녀가 산다.
She lives.
그녀가 살지 않는다.
She doesn't live.
오케이. 그래서 하다시 들어있는 문장으로 묻고 답, 답하고 아니라고 말한 우리가 다 배웠던 것들이네요. 계속해서 그녀는 어디에 살 것이니? 그래서 누가 다부터 만들어주세요.
그녀는 살 것이다.
그녀가 살 것이다를 영어로 표현하면
Will live.
live야 lives야?
Live.
Live죠. 양념시 사용되면 하다시 그대로 써야죠. 이렇게 s 붙이면 안 된다 그랬어요. 그녀가 산다는 she lives지만 그녀가 살 것이다는 뭐다?
She will
She will live. 오케이. 묻는 말 만들기 첫 단계. 그녀가 살 거니?
Will she live?
Will she live? 문장 완성.
Where will she
이렇게?
Where she will
아, where she will live. 이렇게? 그러면
Where she will
where she live. 이렇게?
live.
오케이. 이거 왜 만들었을까? 그녀가 살 것이다.
She will live.
She will live. 그녀가 살 거니?
Will she live?
Will she live? 그녀가 어디에 살 것이니?
Where will she live?
오케이. 이거 그냥 재미로 만드는 거 아니죠. 문장 완성할 때 묻는 말이니까 이걸 써야 되는데 이거 어디 있어? Will she live? 이거 밑에 어디 있어? 오케이. 그래서 그녀가 어디 살 것입니까? 는 뭐예요?
Where will she live?
Where will she live? 해야 되겠죠. 음. 그랬더니 그녀 where will she live? 어디 살 거예요?
Where will she live?
오케이. 그랬더니 그녀는 시골에서 살 거예요.
She she will live in the country.
Country라는 거죠. She will live in the country. 뭐라고요?
She will live in the country.
네, in the country 무슨 뜻이에요?
시골에서.
시골에서 하니까 어떤 질문에 대한 대답이에요?
Where
어디라는 질문에 대한 대답이죠. 그녀가 살 거다.
will she live?
그녀가 살 거니?
Where she live?
오케이. 자, 그래서 성취도 매우 높고요. 자, 근데 민준이는 지금 다른 학생들은 선생님 아무도 전화하는 사람이 없어. 어? 따로, 야, 따로 전화해가지고 언제 수업 오냐고 초등학생한테 매번 물어보는 그런, 그런 학생은 선생님 처음인데? 어? 지난주에는 왜 연락도 안 하고 안 왔어요? 응? 어디 아팠어요? 응? 자, 선생님은 공부를 잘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공부하는 태도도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응? 그럼 뭐 민철이가 지금 뭐, 뭐 어디가 아픈 건지, 어? 뭐 바빠서 못 오는 건지, 뭐 당연히 알아야 되거든요, 제가. 엄마 바쁘시죠?
응? 그러면 네가 민철이가 어? 알아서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게다가 뭐 초등학교 일, 이 학년도 아니고, 응? 여기 초등학교 이 학년 친구도 다니고 삼 학년 친구들도 다니는데 걔들도 선생님 뭐 따로 처음에는 좀 뭐 잘 몰라서 엄마가 챙겨주고 하고 좀 지나면 선생님이 단톡방에 요일별로 수업하는 날 만들어서 며칠, 어, 몇 시쯤 수업 옵니까? 그러면 개인톡으로 다 선생님 저 오늘 몇 시에 수업 갈게요 하고 그 시간 그냥 대충 뭐 십 분 내외로 좀 늦더라도 그렇게 해서 옵니다. 민철이는 뭐 몇 시에 온다고 그랬는데 와 뭐야 몇 시에 온다고 얘기 안 할 때도 있고, 어? 몇 시에 온다 그랬는데 뭐 아무리 기다려도 안 오고 뭐 다른 숙제 때문에 바빠요? 응? 민철이만 그렇게 특별한 이유가 뭘까요? 선생님 궁금한데. 응? 뭐라고? 응? 응? 자, 민철이가 영어를 잘하게 되었나요? 그동안? 중학교에는 지금 시험 치고 있는 거 알죠? 몰라요. 관심도 없죠? 민철이 중학교 가서도 시험 잘 치고 싶어요? 응?
음.
알겠습니다. 그러면 사 학년이니까 선생님이 이제 뭐 내일 수업 오는 날인데 내일도 선생님이 아까 전에 물어봤는데 내일도 전화를 해야 될까 안 해도 될까라고 물었는데 뭐 답이 없어요. 전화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알았어요. 그럼 민철이만 선생님이 매일매일 수업하는 날은 수업하는 날마다 전화를 할게요. 그렇게 할까요? 그렇게 안 해도 돼요? 알겠습니다. 오케이. 수고했습니다.